우리가 이천이십 년도에는 참 특별했던 것 같습니다. 뭐 일 년 동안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참 우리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과거에 겪어보지 못한 그런 유례없는 형태로 우리가 오늘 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면서 살얼음판을 걸어가듯 이런 암울한 환경 속에서도 오늘 어김없이 우리는 성탄절을 오늘 맞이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말구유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우리 구주요 만왕의 왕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오늘 우리는 그분을 오늘도 경배하고 찬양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 성탄절, 예수님의 탄생은 이미 구약 예수님이 오시기 전 천칠백여 년 전 모세를 통해서 예수님의 그 그림자를 이미 말씀하셨어요. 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여자의 후손이 나타나 뱀의 머리를 깨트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 년 후에 이제 드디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여러분 결혼 가정을 어떻게 되죠? 약혼 후에 일 년 동안 어떻게 해요? 정혼식을 한 후 어떻게 해요? 함께 지내게 되는 겁니다. 요셉은 마리아와 오늘 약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 년이 채 되기도 전에 지금 이 마리아에게 임신했다는 소식이 든 겁니다. 그러니 이 요셉은 얼마나 난감하겠습니까? 아니, 임신을 하려면 이 남녀가 같이, 어, 잠을 자야 되는데 그러지도 않았거든요. 그러니 이제 이 요셉은 어때요? 아, 이건 아니다. 나 조용히 파혼을 할 결심을 한 겁니다. 그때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그렇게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분명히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도 알려줘요. 뭐라고? 예수로 하라고. 그게 우리 이미 우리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닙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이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미 예수님은 이 땅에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태어나신 겁니다. 어떤 목적이라고요? 바로 자기 백성을 그들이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것을 오늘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으로 태어났다면 사람의 가치는 창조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뭐라고 부릅니까? 성탄절. 왜 예수님의 탄생을 성탄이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그것은 거룩한 것이라는 거죠. 바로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작품은 어디서? 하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바로 언약에서부터 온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의 어떤 작품도 그냥 우연히 되는 것은 없습니다. 불신자들도 소망과 꿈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신자들은 언약 속에 나와서 그 꿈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 탄생을 맞는 사람들의 모습이 무엇인가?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오늘 이 성탄절을 또 맞이했는데 어떤 마음으로 성탄절을 맞이할 것인지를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성탄을 맞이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같이 우리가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헤롯 대왕이 맞는 성탄의 모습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내용은 이 페르시아 지방에서 세 명의 동방 박사들이 뭐요? 별을 따라 가지고 이제 예루살렘에 왔어요. 그래서 이 종교적인 관계자들에게 그 별이 머무는 곳, 그 유대인의 왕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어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이 페르시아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아니거든요. 이방인들이었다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와서 너희들 이스라엘 유대인의 왕이 어디냐라고 물어보니까 아마 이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그건 자신들이 지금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 우리의 왕이 왔어? 아마 좀 당황했을 것입니다. 가장 당황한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그 당시, 그 당시 그 예루살렘을 지배하고 있던 왕이 있었는데 그게 헤롯 왕입니다. 헤롯 왕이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 소동했다 그랬습니다. 이 소동이라는 바로 주체자는 뭐예요? 그 안에 흑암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 중심인 사람이 자기 중심, 자기의 그 이익이 깨지면 어떻게 돼요? 염려하고 불안하잖아요. 아니, 이 지금 이 헤롯 왕은 어떻습니까? 내가 지금 이 나라의 왕인데 뭐야? 나 말고 다른 왕이 나타났다고? 그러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는 지금 이 나라를 내가 다스리고 있는데 나 말고 다른 사람이 또 이 나라를 다스린다고 생각한다면 그걸 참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소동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자기 목적을 위해서 행하는 것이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우리는 이 헤롯 대왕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도 내 욕심, 내 욕심 가지고 키울 수 있습니까? 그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기의 욕심은 어떻게 해요? 내려놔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오직 한 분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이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자녀들에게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치지 않는 것은 아마 전동차 없이 기차를 끌고 가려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오늘 이 헤롯 왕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죠. 오직 그는 자기의 이익만을 지금 추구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 내가 지금 내가 이 나라의 왕인데 뭐야? 내 이 왕의 자리가 빼앗긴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지금 그런 당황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헤롯 왕에게는 오직 나의 왕권 유지가 목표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왕이 온다는 소식에 지금 나의 그 자기 왕권에 그런 위협을 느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동방 박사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가 이제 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아니 그러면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고 질문한 겁니다. 그게 이제 제사장과 서기관들의 모습이 오 절 육 절에 오늘 나와 있는 것입니다.
헤롯 왕의 질문에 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뭐라고 합니까? 유대 땅, 바로 베들레헴에서 날 것이다 라고 그들은 대답했어요. 그것은 뭡니까? 그들은 이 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성경학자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어때요? 이미 그 예언한 선지자로 이미 기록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어디에서? 그 베들레헴 땅에서 이제 그 메시아가 나온다는 것을 그들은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 답을 듣고 헤롯 왕은 동방 박사들에게 그러면 너희들을 베들레헴 땅으로 가봐라. 그래서 거기에서 아기가 탄생했는지 자세히 알고 어떻게 나에게 좀 알려주라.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러면 내가 헤롯 왕도 나도 경배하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게 진심일까요? 진심으로 헤롯 왕이 경배하고 싶어서 동방 박사들에게 가서 베들레헴에 가서 그 아기를 보고 오라고 했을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아마 이 헤롯 그 왕의 그 마음 안에는 뭡니까? 아까 뭘 무슨 마음이 있다고요? 자기 욕심이 있잖아요. 자기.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자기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는 지금 어떻게 이 아기 예수를 아마 아기를 발견하면 어떻게 해요? 그는 죽일 것이라고 그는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사람들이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도 틀린 말을 한다든가 포장하는 말이라든가 거짓된 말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죽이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을 속이지 않는 사람이 바로 자기의 내 자존감을 가장 높은 사람입니다. 오늘 헤롯 왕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어떻게 해요? 자신의 그 함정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제사장이나 서기관들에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운명은 바로 사단이 잡고 있는 겁니다. 이 완전히 공중권세 잡은 자에게 그 운명이 맡겨진 바로 우리는 본질적으로 진노의 바로 자녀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살면서도 되는 일이 없어요. 잘 되는 것 같지만 어느 날 바로 갑자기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것은 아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미래에 준비된 그 재앙의 길을 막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이고요. 바로 그리스도 천사의 기쁜 소식인 줄 믿습니다. 바로 그분이 오늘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순간에 그 악한 나쁜 운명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운명에서 빠져나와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내 생각과 마음이 나의 중심적이고 물질 중심적이고 성공 중심으로 살아가다 보면 어떻게 돼요? 또 넘어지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붙잡아야 됩니다. 오늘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성경학자였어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요. 교회를 다닌다고 그러면 많은 걸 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제사장들과 서기관들도 그 많이를 알고 있었지만 지식적으로 알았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누군지 그들은 알지 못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도 교회를 오래 많이 다녀서 성경을 봐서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처럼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가 누구인지, 그분이 바로 우리를 구세주이신 그리스도의 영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삶 속에서 우리는 체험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서기관이나 제사장들은 바로 그리스도를 누리지 못하는 그런 불신자의 모습과 똑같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누가 나오죠? 바로 동방박사들이 그들이 맞는 성탄의 모습이 나오죠. 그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들은 유대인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페르시안, 아마 그 당시에 이방인들이었거든요. 아마 어떻게 보면 그들이 어떻게 그 별을 보고 와서 지금 아기 탄생을 한 곳에 그들이 찾아와서 경배를 할 수 있었겠습니까? 교회를 전혀 안 다닌 사람이 축복을 받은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이제 매우 기뻐했고 그곳에 베들레헴에 가서 드디어 그들은 누구요? 아기 예수 탄생한 걸 그들은 보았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들은 그 기쁨을 말로 표현하지 못하고 그 세 가지 예물을 그 아기께 드렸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뭘 드렸다고 그랬죠? 세 가지를 드렸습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고 그랬어요. 늘 우리가 이거에 대한 설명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황금, 금은 어때요? 여러분 최고를 합니다. 그 당시 왕입니다. 결국 왕권을 말하고요, 변하지 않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고요. 바로 유향은 뭡니까? 유향은 바로 거룩한 선지자. 그리고 이제 몰약은 바로 제사장을 의미하는 겁니다. 오늘 동방 박사들은 자신들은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이 조건 없는 선택 속에서 오늘 그 아기 예수께 이런 귀하게 귀한 세 가지 보화를 지금 드렸던 바로 참된 헌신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보화를 가지고 별을 따라서 오늘 이 아기 예수 탄생 앞에 왔다는 이 헌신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오늘 우리는 동방 박사를 통해서 그들의 헌신을 우리가 배워야 될 것입니다. 이제 그렇다면 성탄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우리가 한 두 가지 잠깐 살펴볼 건데요. 먼저 아기 예수는 인간의 원초적 문제의 해결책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성탄을 통해서 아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분명히 오는 이유가 그 요셉을 통해서 그 천사들이 말한 게 있잖아요. 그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려 오셨다라고 말씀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이 모든 백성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고 그들을 죄에서 구원시켜 주신 것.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오늘도 깨달아야 됩니다. 그것을 알지 못하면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뭐예요? 우리의 원초적 문제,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왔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의 실존과 사랑을 나타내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해 주셨으면 독생자를, 자신의 아들을 어떻게 해요? 이 땅에 보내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우리에게 주신 인생 일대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같은 죄인들이 어떻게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제 영생의 구원의 길을 우리가 얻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으로 인하여 이제 이 땅에 보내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살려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미 우리는 어때요? 이미 아담과 이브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로 우리 인간들은 죄인일 수밖에 없었고 얼마나 방황하며 숨어서 사망의 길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으셨죠. 바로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얼마나 힘듭니까? 얼마나 답답합니까? 우리가 지금도 여러분 답답하지 않습니까? 아니, 우리가 성탄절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초라하다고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보내야 됩니까? 우리가 서로 모여서 기쁘고 찬양하고 그리고 서로 선물도 나누고 서로 기쁨으로 나눠야 될 텐데 모이지 못하게 하는 이런 안타까운 그 바이러스 하나가 그렇게 우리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만 해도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리고 이 나라를 생각해 볼 때도 얼마나 답답합니까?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정의가 그래도 지금 살아나는 편이지만 얼마나 이 악의 그런 악령들이 이 세상을 주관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답답하고 있습니까? 특별히 우리가 올 한해 이 교회 안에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우리가 먼저 회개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런데 우리가 이 외부적인 것에 의해서 우리가 더 힘들어져서는 안 될 겁니다. 세계적으로 악령이 지금 틈타서 지금 우리 기독교인들과 적이 누굽니까? 바로 기독교를 가장 없애려고 하는 적들은 바로 공산주의 사회주의자들입니다. 그들은 이미 그 교회를 이미 없앴고 척결하려고 얼마나 애썼습니까? 그런데 그들과의 싸움이 지금도 지금 우리들 이 시대에 있다는 걸 생각하면 너무나 답답하고 힘듭니다. 그래도 여러분, 우리가 이럴 때를 들수록 어땠습니까? 우리가 포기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이고, 내가 뭘 해? 아이고, 나는 할 수 없어. 그냥 어쩔 수 없지. 그냥 나는 그냥 실패자인 것 같아. 우리가 무슨 힘이 있다고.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의 구세주이신, 우리를 구원해 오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가 오늘도 기쁨과 감사로 우리가 맞이한다면, 그런 세상을 우리가 오늘도 꿈꾼다면 분명히 주님이 가만 놔두시겠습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권자이시고 모든 것 통치하고 계시는데 분명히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이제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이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포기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산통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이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 영혼의 구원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은 올라가시면서 어떻게 해요? 내가 다시 오시겠다라고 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다시 그 재림의 소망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왜? 분명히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번 우리가 다시 한번 성탄절을 이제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보내면서 주님, 오늘도 주님이 주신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어 주시고 영생 복락을 누리게 해주셔서 이제 우리에게 믿음의 산 소망의 삶을 살게 해주셨는데 지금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고난받고 그리고 낙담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성탄절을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맞으면서 얼마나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우리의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런 실존과 사랑을 나타내 주셨다는 것에 다시 한번 감사하면서 오 주님, 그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돌리는 그런 성탄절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다시 한번 기쁨과 감격 가운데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 년도 참 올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이렇게 성탄을 맞이